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정대식입니다. 오늘은 인생을 바꾸는 오늘의 명언 예순두 번째 성선. 사람의 성품은 본래 선한 것이니라. 맹자. 인간의 본성을 선으로 보는 설은 중국 전국시대의 유자인 맹자가 역설한 성론이다. 맹자는 모든 인간의 마음에는 본래 선에 대한 가능성이 내재되어 있다고 하여 거기에서 우리 우러나는 마음씨를 사단, 즉 측은지심, 수오지심, 사양지심, 시비지심의 정으로 받아들였다. 그리고 사단을 확대하면 인간의 신성은, 인간의 선성은 인의예지의 형태로 완전히 발휘된다고 생각한 것이다. 그의 성선설은 인의예지라는 유교적 가치관에 의한 덕목의 싹틈이 인간 자연의 본성으로 내재해 있음을 말하는 것이다. 그러나 이 설은 한편으로 현실의 인간 악의 유래를 설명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 하늘에 있어서는 명이 되고 물에서는 이가 되고 인에서는 성이 되며 신에 깃들어, 깃들여서는 심이 된다. 그러나 그 실체는 모두 같다. 심은 본래 선한 것이며 사려에 나타나면 선악으로 나누어진다. 정이천. 일체 중생의 심성은 본래 청정한 것이며 번뇌의 모임도 이를 더럽힐 수 없다. 이는 마치 허공을 더럽힐 수 없는 것과 같다. 심성과 공성은 같은 것이며 둘이 아니다. 중생은 심성이 맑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욕과 번뇌에 얽매이게 된다. 여래는 여기서 큰 자비를 일으켜 정법을 설하시는 것은 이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대집경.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